저 대추집에 밤마다 누가 든다지?
밤시중 들고 그 삭스로 연명하는가 보지.
마을 어귀 외딴 집 한 채 그 남루한 초가집 굴뚝에서 연기가 피어오르면 어김없이 마을이들의 혀끝에선 은밀하고도 불경한 소문이 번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저 대추집에 밤마다 누가 든다지?
아, 글쎄 대추집 마당에 사내가 들었던 새벽녘엔 저 굴뚝에 꼭 연기가 피어오른다네.
봄이면 매화가 담장을 넘어 흐르고 여름이면 푸른 벼가 바람결 따라 눕고 가을이면 황금빛 벼가 일렁이는 아름다운 고을이 있었습니다. 허나 이 평온한 마을에 알다가도 모를 사연 깊은 집이 한 채 있었으니 그 집은 대낮에도 인적이 숨고 굳은 빗장이 풀릴 줄 몰랐습니다.
그 집 있잖수, 보름달 차면 아궁이 불 지피는.
대추집?
응, 대추집. 거 시집 가는 날 가마에서 떨어져 얼굴에 큰 화를 입었다는군.
깨어진 바위 마냥 얼굴이 숭해져서 시댁 문간에 발도 못 붙이고 소박을 맞았다더군.
그 집은 낮에도 빗장이 굳게 잠겨 있어 마을 사람들은 대문 닫힌 추녀집이라 하여 대추집이라 불렀습니다. 본 사람은 없건만 대추집 처녀에 대한 소문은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보름달이 그득 차던 그날 밤 초가집의 창호 너머엔 그림자가 어른거렸습니다. 두 개의 그림자는 때로 포개졌다가 이내 떨어지기를 반복하더니 방 안 깊은 곳에서 낮고 길게 이어지는 묘한 숨소리가 새어나왔습니다. 새벽 이슬이 내릴 즈음 대추집 굴뚝에서 허연 연기가 피어올랐습니다.
어젯밤에도 불이 켜졌다지 않소.
아, 내가 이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다니께. 달빛에 번떡하는 그놈 맞박을 말이제.
대추집 마당에 드는 사내가 땡중이었다니. 땡중 밤시중 들고 그 삭스로 연명하는가 보지.
우물가에 모인 아낙들은 치맛자락으로 입을 가리고 속삭였습니다. 소문은 추문이 되고 추문은 곧 마을의 정설이 되었습니다. 대추집 마당에 사흘 밤낮 비가 개었다가 마르고 또 마르기를 몇 번, 계절이 한 번 더 숨을 고르자 다시 보름달이 차올랐습니다. 그날 밤 달빛은 유난히 밝았고 고요한 마을 골목 어귀에서 풀밟는 익숙한 발소리가 대추집으로 향했습니다. 새벽녘 이슬이 아직 마르지 않은 시각에 한 스님이 대추집 마당에 발을 들였습니다. 그의 옷자락 끝엔 먼 길을 달려온 듯 흙과 이슬이 묻어 있었죠. 스님이 대추집 방으로 들고 이윽고 굴뚝에서 연기가 피어올랐습니다.
어서 밥 한 술 드시오. 오늘은 왜 이리 늦으셨소?
그래, 그간 무탈하였느냐? 아이고, 고운 내 딸 연화야.
한때 박첨지는 평범한 소작농이었습니다. 늙음하게 부인이 연화를 낳다 세상을 등지자 눈물 젖은 젖동량으로 키워낸 연화였습니다. 세월이 갈수록 연화의 미색은 어딜 가나 입에 오르기 일쑤였습니다. 그 미색은 축복이자 화근이었으니 마을 사내들은 틈만 나면 곁눈질로 연화를 뜯어보기 일쑤였고 보름달이 차는 장날엔 술 한잔 거하게 걸친 몇몇 사내들이 연안의 담장 아래서 쉰소리를 짓거리며 불 켜진 집 앞을 기웃대는 날이 잦아졌습니다. 그럴수록 박첨지는 대문 빗장을 더욱 거세게 걸어 잠갔지요. 허나 연화의 미색에 대한 소문은 고을 원님 귀에까지 이르렀으니 그는 연화를 소실부인 삼으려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았지만 원님의 정실부인은 악독하기로 유명했지요. 드리는 후첩마다 인두로 얼굴을 지지고 매질을 가한다는 무서운 소문이 파다했습니다.
이대로 있다간 내 딸 연화가 제명을 달리하겠구만.
그 밤 박첨지는 연화를 데리고 깊은 산속 작은 암자로 숨어들었습니다. 속세를 떠나 비구니의 삶을 살도록 연화를 절에 귀속시킬 셈이었지만 그곳에서의 삶도 속세와 다를 바 없었으니 젊은 수도승들의 들끓는 욕망의 화구가 연화를 향해 불을 뿜어냈습지요. 해서 박첨지, 연화 그의 아비는 결국 이 고을 마을 어귀 눈에 띄지 않은 작은 초가삼간에 연화를 홀로 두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연화야, 낮에는 얼굴을 꽁꽁 싸매고 다니거라. 해가 지기 전에 대문 빗장을 걸어 잠그고 호롱불을 끄고 인기척을 숨기거라. 애비는 시주를 다니다 보따리가 가득 차는 날이면 내게 오리라.
달이 차는 보름밤, 장이 서는 날에 밤이슬을 묻히고 대추집 마당에 발을 들이는 땡중은 바로 연화의 아비 박첨지였습니다. 보름씩 먼 길을 돌며 연화의 끼니를 해결할 시주를 받아 무거운 보따리를 이고 밤길을 내달린 박첨지. 그런 아비의 고단한 팔과 다리를 주무르는 연화의 보살핌에 아비의 고된 숨소리가 대추집 담장을 넘어 흘렀던 것입니다.
아침 해가 뜨기 전 박첨지는 길을 나섰습니다. 행여 누가 연하를 볼세라 서둘러 대추집을 나섰습니다.
아버지, 잘 가시오. 부디 몸 성하지 마시고 달차는 보름밤 이 여식에게로 꼭 다시 돌아오시오.
돌아서 멀어지는 아비의 작은 등이 고개만 했다가 작은 동산만 했다가 길에 뒹구는 잔돌맹이만큼 작아질 때까지 연하는 그 길에 서 있었습니다. 봄기운이 완연히 스민 장날, 양반집 외아들 강도령은 향교에서 집으로 향하던 길에 한 여인을 보게 되었습니다. 도령의 시선이 머무는 곳에 선이 고운 여인이 서 있었으니 여인이 뒤집어 쓴 쓰개치마가 바람에 살짝 날리던 찰나 그 빛나는 미색이 도령의 시선을 붙들었던 게지요. 도령은 자신도 모르게 여인의 뒤를 밟았습니다. 여인을 놓칠세라 정신없이 여인의 발자국을 쫓던 도령의 발이 대추집 앞에 이르렀습니다. 도령의 발걸음을 이끈 여인은 바로 연하였던 것이죠.
아니, 그 미색의 여인이 왜 대추집으로 들어가는가? 내가 무얼 본 것이란 말인가?
그 밤 도령은 밤새 잠 못 이루며 연하의 한줌 붓꽃 같던 작태를 떠올리며 밤을 지새웠습니다.
객승이 길을 가다 주린 배를 채우고자 문을 두드리외다. 공양 한 그릇 시주해 주시면 부처의 가피가 집안 가득하리이다.
첨지가 집안에 발을 들이자 고운 양반 부인이 귀한 백미 한 사발 가득 퍼내어 스님 시주 가방에 부어주는데 그 부인의 얼굴에 근심이 가득했습니다. 그때 안채에서 풍겨오는 은은한 약향이 첨지의 코끝을 스쳤고 첨지는 깊은 감사의 인사와 함께 조심스레 집안의 안부를 물었습니다.
얼굴에 근심이 가득한데 혹여 집안에 아픈 자가 있소?
부인이 깜짝 놀라 스님의 손을 잡으며 아이고 스님, 장성한 내 아들이 학문을 등지고 알 수 없는 병에 걸려 자리를 펴고 누운 지 꼬박 석 달이 되었소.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명운위기이니 어미된 내가 어찌 근심이 없겠소 하는데 첨지가
이리 귀한 시주를 아낌없이 주시니 미천한 소승이 보답할 길은 아드님을 뵙고 회복을 빌어드리는 것뿐이겠습니다.
박첨지는 부인의 안내를 받아 홀로 도령의 방으로 들었습니다. 피골이 상접한 도령 곁에 앉은 스님은 도령의 손을 잡으며 나직히 속삭였습니다.
무슨 연유로 방년귀생의 자가 이 꼴인가 말이오.
그때 도령이 낯선 이의 목소리에 잠시 눈을 떴습니다. 그리고 어렵게 말을 이었습니다.
스님, 제가 제 어미에게도 말하지 못한 사연이 있습니다. 부끄럽지만 제가 꼭 한번 제 마음에 여인을 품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글쎄 마을 어귀 대추집 처자였단 말입니다. 이 얼마나 황당무계한 형편이요. 내가 대추집 여인을 마음에 품었다는 것을 내 부모가 알면 내게 큰 실망을 할 것이외다. 허나 이 처지에도 나는 대추집 여인의 자태가 눈앞에 아른거려 꼭 한 번 더 만나보고 싶지만 그 길이 도통 보이지 않소.
박첨지는 도령의 사연을 듣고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도령이 우리 연하를 보았구나. 그래, 우리 연하를 본 것이야. 내가 도령의 어미에게 귀한 시주도 받았으니 내 도령에게 보답할 길이 딱 한 가지 있소이다만 달이 차는 밤에 한양 가는 길목에 있는 다리 밑으로 가시오.
도령은 기력 없는 다리를 재촉하여 스님이 일러준 다리 밑에 도착해 누군가를 기다렸습니다. 곧이어 달빛에 복숭아빛 얼굴을 드러낸 연하가 나타났습니다.
당신이 대추집 여인이 맞소?
사람들이 제 집을 대추집이라 부르더이다.
절세 미색이오. 내가 그대를 보고 있지 못해 병이 들어 곧 저승갈 판에 한스님의 덕으로 이렇게 당신을 보고 갈 수 있게 되었구려.
저승이라니 당치도 않습니다. 박년귀생의 도련님이 못하는 말이 없소.
내 어찌 그대를 잊고 남은 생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겠소. 어찌 그 외딴 집에서 혼자 지내시는가? 어차피 자네 아니면 저승갈 목숨 자네와 부부의 연이라도 맺고자 하니 나와 함께 내 집으로 갑시다.
귀한 집 도령이 대추집 처자와 연을 맺는다면 세상에 손가락질을 받을 것이오. 그러니 벼슬길에 오르시오. 그리고 고을의 참판어른이 되시어 저를 다시 찾아주시오.
그 밤 대추집 마당에 들어서는 낯선 걸음이 있었습니다. 비단 도포자락 휘날리며 서둘러 방으로 들어서는 그 낯선 걸음이 박첨지는 아니었으니 다급한 걸음 뒤로 불이 나게 연하의 방문이 닫혔습니다. 연하를 향한 도령의 순수한 정표의 서약서 한 장 뒤로 도령은 한양으로 떠났고 연하는 다시 대추집에 홀로 남겨졌습니다. 그로부터 새해가 흐르고 한양에서 젊디 젊은 참판나리가 고향으로 돌아온다 하니 온 마을 사람들이 관청 앞에 모여들었죠. 군중 속에 녹빛 쓰개치마를 깊게 눌러쓴 한 여인이 서 있었으니 그 여인에게 젊은 참판의 시선이 오랫도록 머물렀습니다.
참판이 곧 혼인을 올린다지. 그 부인의 미색이 한양에서 으뜸이었다고 하더군.
멀리 연화의 결혼을 지켜보던 박첨지의 눈빛에 지난 세월의 고단함이 주마등처럼 스쳤습니다. 그리고 딸 연화는 멀리 아비가 서 있는 곳을 향해 오랫동안 시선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연화는 참판의 아내가 되어 지극정성 참판을 내조하며 덕망 높은 안사람으로 고을에 이름을 내었습니다. 연화는 아비가 기거하는 절에 매년 큰 시주를 올렸고 연화의 공양에 힘입어 박첨지는 절의 주지가 되어 사찰의 부흥을 이끌었습니다. 사찰을 찾는 연화와 스님의 부녀의 연은 세상 사람 그 누구도 알지 못한 채 평생토록 은밀히 이어졌습니다. 연화와 박첨지는 원 없이 부녀의 정을 나누며 남은 여생 동안 부귀와 영화를 누렸다고 합니다. 세상에 부모의 사랑만큼 깊고도 담담한 정이 또 있을까요? 박첨지의 자식 사랑은 찬서리에도 등을 내어주고 길이 험해도 손을 놓지 않은 모든 부모의 삶과 닮은 듯합니다. 긴 이야기 야담 명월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안위를 명월에 빌고 또 빌겠습니다. 야담 명월이었습니다. 작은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